안녕하세요. 오늘은 얼갈이 한 단으로 절이지 않고 바로 무쳐서 아주 깔끔한 맛이 나는 겉절이를 맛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얼갈이를 구입을 할 때는 길이가 짧고 통통한 것이 고소하고 맛있어요. 이렇게 다듬을 때는 겉잎은 띄워주시고 속은 그냥 놔두시고 겉에 것만 긴 것만 한 번만 뚝 잘라주세요. 그리고 소금에 절이지 않을 거니 미끈미끈한 것까지 깨끗이 문질러서 상추를 씻듯이 깨끗하게 세네 번 헹궈주세요. 그리고 식초를 넣어서 십오 분가량만 푹 담궈 주었다가 맑은 물에 두세 번 깨끗하게 헹궈서 소쿠리에 물기를 쭉 빼서 준비해 주세요. 이제 풀을 써줄 건데 물 두 컵에 밀가루 한 스푼을 넣어서 풀어주면서 저어주시고 끓기 시작하면 삼십 초 정도 더 끓여주신 후 충분히 식혀주세요. 이제 믹서에 갈아줄 양념엔 홍고추 열 개와 청양고추 세 개와 생강 두 톨과 마늘 열다섯 알을 같이 넣고 물 한 컵을 넣고 갈아주세요. 그리고 양파 반 개는 채로 썰어주시고 쪽파 한 줌은 송송송송 썰어서 준비해주세요. 이제 물기를 쭉 빼는 얼갈이에 갈아놓은 재료를 넣어주시고 풀을 넣어주시고 쪽파와 양파를 넣어주시고 멸치 액젓을 골고루 뿌려주시고 고춧가루를 골고루 뿌려주세요. 이제 살살 버물려 주시고 나머지 간은 소금으로 맞춰주세요. 이제 마지막으로 깨소금 두 스푼과 매실 한 스푼을 넣어서 버물려 주세요. 바로 버무려서 먹어도 되지만 간이 좀 배게 이십 분가량 두었다가 그릇에 담아도 되고 그릇에 바로 담아 드실 땐 한번 뒤집어서 드시면은 아주 간이 쭉 배어서 아주 맛있답니다. 김치도 맛있지만 국물이 자작하게 생겨서 국물이 아주 개운하니 밥을 비벼 먹어도 아주 맛있답니다. 오늘도 맛있는 저녁 식사 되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실 때 구독, 좋아요, 알람 꼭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늘 건강하세요.